성주군은 지난 구일 군 전체 이장 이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장 역량 강화 및 리더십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역사회 리더로서 이장의 봉사정신, 사명감, 책임감을 높이고 더불어 효과적인 직무 수행을 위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전문 강사를 초청해 일부 소통 리더십, 이부 공동체 활성화 교육으로 나눠 진행했습니다. 성주군에서는 이장 역량 강화 및 리더십 교육을 매년 지속해서 추진할 계획이며 앞으로도 이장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자주 마련해 신뢰할 수 있는 군정을 운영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병완 성주군수는 행정과 지역 주민 간 가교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이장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 줄 것을 당부드리며 행정의 최일선에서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이장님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한다고 말했습니다.